안녕, 만나서 반가워. 나는 채린이라고 해. 나는 처음 들었을 때 무릎을 탁 치고라는 노래가 계속 귀에서 맴돌더라고. 뭔가 뭐지 하면서도 듣다 보니까 중독성도 있고 좋았던 것 같아. 너도 많이 많이 들어줘. 좋거든. <laughs> 내가 이제 열아홉 살이야 벌써. 십 대 마지막인데 아무래도 그러다 보니까 학생 연기를 이십 대가 되기 전에 한번 해보고 싶은 게 연기를 도전해본다면 나의 작은 바램이라고 할까? 그런 것 같아. 요즘 빠져있는 거가 있다면 나는 총게임 모바일 배그를 좋아해서 요즘에 많이 하는데 우리 방 멤버들도 요즘에 같이 많이 하거든. 그게 어떻게 된 거냐면 원래 하고 있었는데 내가 그 아육대를 보면서 되게 좋아하게 됐어. 그래서 관심을 가지고 멤버들이랑도 연습을 하고 해서 나중에 아육대에서도 한, 한번 나가보고 싶어. 원래는 약간 하랑 중 사이였는데 요즘 들어서는 상으로 좀 올라간 것 같아. 음, 새 소원이라 이기도 하고 그리고 앞으로의 소원이기도 하고 뭔가 나는 건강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서 내 주변 사람들이랑 그리고 그냥 모든 사람들이 건강한 게 나의 소원인 것 같아. 너도 꼭 건강해야 해. <laughs> 나는 요즘 꼭 비타민을 챙겨 먹거든. 그게 내가 먹고 안 먹고가 내가 요즘 느끼는 게 몸에 큰 차이가 있더라고. 그래서 안 먹으면은 진짜 그날 체력이 많이 떨어지는 것 같아서 너도 꼭 비타민을 챙겨 먹어. 이게 진짜 체력이 조금 떨어져, 안 먹으면. 비타민을 꼭 챙겨 먹었으면 좋겠어. 맛있는 건 나중에 먹는다. 그 맛있는 거를 나중에 먹기 위해서 더 먼저 먹고 더 기대를 한 상태에서 맛있는 걸 나중에 먹는 것 같아. 나는 당연히 얼죽아지. 나는 한파에도 얼죽아야. 얼어 죽어도 아이스 아메리카노. 나랑 같이 아이스 아메리카노 먹으러 갈래? <laughs> 오늘 너무 즐거웠고 다음에 나랑 같이 아이스 아메리카노 먹으러 가자. 오늘 너무 재밌었어. 다음에 또 보자.